안녕하세요, 오지조입니다. 오늘은 그림자 편입니다. 최근에 이제 무장이 생겼잖아요. 이 무장에 대한 오해와 진실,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해봤습니다. 우선은 이 무장을 뚫으려면은 장군이 돼야 돼요. 장군이 되면은 이렇게 각자 전용 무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림자 잔향이라는 게 스무 개가 들어가는데 획득 경로를 보시면은 제작으로 다섯 개 들어가고 네 번이죠. 그러면은 백 개 들어가면서 상금 만화석이 이제 사십 개씩 들어갑니다. 요거 백 개랑. 그럼 그림자 흔적이 사실 무소과금이나 신규 유저 입장에서는 구하기가 매우 어려워요. 그래서 우선적으로 무기보다는 그림자 흔적을 명함에 먼저 따고 성장시키는데 우선적으로 써야 됩니다. 그걸 한 다음에 그림자 흔적을 이용해서 명함 정도 우선순위대로 따주시면 되겠습니다. 상금 만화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무조건 필수로 교환해야 돼요. 여기서 게이트, 열쇠 이런 건 당연히 하고 이제는 계속해서 가져가야 됩니다. 이거를 고점 알고 있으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장군을 올 다 작업했기 때문에 무기 명함만 따면 되는데, 그 전에 이제 장군이 아닌 분들은 이 군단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장군으로 다 성장을 시켜야 돼요. 장군 우선순위는 이그리트, 큰 돌을 장군으로 먼저 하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베르, 아이언 정도 되겠습니다. 요거 네 마리가 우선 장군으로 올려야 됩니다. 무장에 오해가 있는데요. 보통 이제 큰 돌을 조금 볼게요. 이 큰 돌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이유 중에 어, 공격력 감소가 있고 피격 시 반감이네? 야, 이러면은 무조건 이거죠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무장 효과는 그림자 무장 활성 시 해당 그림자에게 적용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 초 동안 방어력 감소가 디버프가 걸리지 않고 반감 효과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. 버그인지 오류인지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방어력 감소는 본인이 방어력 감소하는 거야. 자신이 아픈 거지. 대신에 상대방을 공격을 감소시킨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요걸 돌파하게 되면 보세요. 피격 시 오 초간 반감 이십오입니다. 아니, 돌파할수록 어떻게 수치가 떨어지죠? 이게 그러니까 본인이 방어력 감소가 된다는 것 같아요. 지금 절대로 디버프를 걸어서 방어력 감소가 된다는 게 아닙니다. 단 메뉴의 공격력 감소는 유효하겠죠. 요게, 요게 한 개당 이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가니까 공감을 땡길 수 있다. 큰 돌은 그렇다 정도 알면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거 볼 때 여기 거 보는 게 아닙니다. 그림자 적용되잖아. 치확 치피 올라간다고 얘가 올라가는 거니까 요 앞에 걸 좀 봐야 돼. 특히나 이제 이그리트는 마비가 있죠. 일 초. 다음 아이언 같은 경우는 요거 뭐 상관없습니다. 예, 요건 필요 없고 요거죠.
이게 장판을 깔거든요. 수호의 방패. 그래서 후보에 올렸어요. 그림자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하고 슈퍼 아머가 있잖아요. 그럼 안 넘어진다는 거죠. 안 밀리고 영역 내 그림자는 스킬 피증이 올라간다. 전체가. 장판이 쳐지기 때문에 나름 그림자한테 유용하다. 두 번째, 큰 돌은 아까 말했듯이 요거 때문에 쓰는 건 아니고 반감, 공감 때문에 쓰는 겁니다. 이거는 별거 없죠. 캐르 같은 경우는 연소해서 바피증이 있긴 한데 어차피 이 연소 상태의 스킬 피증도 본인만 적용이에요. 대신에 요거는 유효할 수 있죠. 다만 이 무장을 하지 않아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연소가 있어요. 얘가 중첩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둘 중에 하나만 적용되기 때문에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. 베르 같은 경우는 원래 바피증 단제가 있고 여기 단제가 추가되는 거니까 큰 의미 없고, 다만 회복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베르의 원래 힐하는 게 있잖아요. 체력 회복, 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무장 효과가. 뭐 이런 곰탱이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갈게요. 방어력 관통한다고 해서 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닙니다. 쌍칼은 그나마 마비가 있네요. 그죠? 어금니 같은 경우는 뭐 이것도 지가 올라가는 거고 얘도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. 무기 우선순위 S급은 이그리트, 마비 때문에 첫 번째. 그리고 큰돌은 반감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공격력 감소 때문에 덜 아프려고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가 이제 아이언 세 마리. 요거까지 장판 까니까 나름 유효하죠. 요 세 마리가 S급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 이제 명함을 따면 좋은 게 A급으로. 그 다음 베르. 베르 같은 경우는 주는 회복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유효할 수 있고, 쌍칼을 둘 수는 있는데 어차피 얘는 우리가 배치하는 데서 쌍칼은 잘 안 쓴단 말이야. 그래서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나마 마비라는 게 있어서 무장에서는 A급이다. 다만 잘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B급으로 둬도 상관없습니다. 나머지는 그냥 명함만 따는 정도로 B급으로 다 두겠습니다. 이렇게 표 보시면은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활성화할게요. 삼십이만 사천에서 이그리트 명함 따고 투력 얼마 올라갔노? 얘가 이제 사백에 오백 정밀도 삼십이만 사천이었는데 한 삼천 정도? 삼십이만 사천칠백이었거든요. 그리고 마비 효과를 얻었죠. 큰 돌 따야겠네요. 요거 제작하러 갑시다. 즉시 제작. 자, 아까 말했습니다. 그림자 흔적 기하기 때문에 다 무장하는 게 아니에요. 무소과금들은. 요거 두 개는 그래도 많이 쓰니까 요 정도 활성화 해놓으면 또 삼천 올라갔네, 투력. 그리고 이제 아이언도 좀 따놓으면 좋겠다. 어, 아이언도 어차피 제가 이거 말했잖아요. 요 능력 때문에. 야, 군단 투력 구천 올랐고 세 마리.
이런 식으로 저는 명함을 따 놨습니다. 이 세 마리를 베르까지. 쌍칼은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가 이제 케르, 베르 많이 쓰는 거 위주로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다 하게 돼 있어. 근데 순서의 차이고, 요렇게 티어표를 정하는 거는 무소과금이나 신규 유저는 그림자 흔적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름 이 영상을 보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길 바라면서 만들었습니다. 가이드를 제작하고 일단 저는 명함을 다 땄거든요. 예, 명함을 다 따고 이제 흔적이 한 구백 개 들어갔겠죠. 다 따고 나니까 투력이 기존에는 삼십이만 사천칠백팔십팔이었는데 아홉 개 무기 따고 삼십사만 구천백사십칠이 됐어요. 개당 이천칠백이고 아홉 개니까 이만 사천삼백오십구의 전투력 상승이 있었습니다. 이제는 돌파입니다. 돌파 같은 경우는 이거를 하려고 하면은 엄청나게 시간이 걸려요. 심연의 결정체는 파멸의 권좌, 시간의 전장 이런 건 주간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의 이제 value가 많이 높아졌어요. 필수로 해야 됩니다. 필수로. 주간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가 매우 중요하다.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를 몰빵하는 건 아니다. 음. 이렇게 몰빵하면 구십다섯 개입니다. 언제 합니까? 이것도 똑같아요. 제가 저번 영상에 알려드린 것처럼 금배지를 달고 빨간색은 달지 말라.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그 다음에 다 되면은 빨간 배지 한 개, 그 다음 한 개, 한 개 빨간 배지 이렇게 달라 했잖아요. 금배지도 다 이렇게 한 게 제일 효율적이다라는 영상 보셨을 거고, 그러면 이것도 똑같아요. 그림자 자체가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몰빵해서 구십다섯 개 쓰면은 추가 공격력 이천사백 올라가서 좀 세질 수도 있습니다. 요거는 테스트가 필요하긴 한데 어차피 여기까지 찍어본 사람도 없고 그림자 자체의 스탯도 공개되지 않은 상황에서 몰빵을 해버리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하나씩, 이게 다섯 개 들어가죠. 일 돌. 이거를 금배지처럼 하나씩 일 돌만 하는 거야. 일 돌, 일 돌, 일 돌, 일 돌, 일 돌. 그러면 거기에 따른 투력이 올라가겠죠. 그거를 노리는 겁니다. 군단 투력이 올라가잖아요, 이게. 그죠? 요것들을 이용해서 투력 상승용으로만 써라. 이 옵션을 보고 이렇게 해야지라가 아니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래서 사실은 이게 큰 의미가 없어요. 요거 수치 올라가는 거라서 이 돌파는 큰 의미가 없다. 그리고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제가 말한 하나씩만 써라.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재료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. 그나마 그래도 그 중에 순위를 구한다면은 이그리트는 이제 가장 많이 쓰이니까 하나 정도 해놓을만 하고, 그 다음 베르, 그 다음이 이제 큰 돌이 좀 유효하겠죠. 큰 돌 같은 경우는 올리게 되면은 이게 어, 공감이 있으니까, 반감이 아니라 공감 효과 때문에 올릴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르 정도? 네, 베르 많이 쓰이기도 하고 올려놓으면 주는 회복량 올라가니까, 그죠? 옵션만 보면 그렇지만 효율적으로 따지려면은 투력을 다 올리기 위해서 하나씩 다 따는 게 맞다. 너무 안 쓰는 애들은 좀 올리기 그러니까 위에 잘 쓰는 애들만 이렇게 하나씩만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일단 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 오돌파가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조금 존버하시고 조금 다음 영상을 기다리는 것도 괜찮습니다. 조금 더 정보가 풀리고 알게 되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은 돌파 같은 경우에는 자주 쓰는 거를 일 돌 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효율적이다. 효율적이다. 성진우 모드에서는 큰 돌이 맨 앞에 오면은 일반 스킬 피해 증가, 이그리트가 맨 앞에 오면은 치확이 올라가죠. 요런 식으로 편성을 많이 하고, 리더 효과보다는 받는 피해 증가, 받는 피해 증가 요런 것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. 바피즈. 아이언을 중간에 둡니다. 이런 식으로. 빗대기죠. 헌터 모드에서는 성진우가 없기 때문에 그발의 반감을 못 넣잖아요. 그래서 이 방어력 감소를 넣습니다. 요게 지금 불덱 제외하고는 요렇게 아이언을 넣고요. 이그리트를 넣거나 큰 돌을 맨 앞에 둡니다. 불덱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이제 방어력 감소가 다 돼가지고 반감 메타가 아이언을 빼는 추세예요. 여기에 베르를 넣겠죠. 요렇게 편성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매일 저녁 열 시에 꼭 받아가시고 오지조랑 같이 나혼렙 Let's get it! 월요일은 정기 휴방이기 때문에 화요일 생방송에서 뵙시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
속에
감사합니다.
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? 일어나라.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.